아니, 오늘 그 기사 이거 보셨어요? 이거?
아, 이거? 아, 이거는 안 봤어. 지금 보나. 세계 최고령 또 있어? 이게 근데 해줘?
근데 부정적인 여론도 있더라고요.
뭐
왜냐면 한 시즌에 3경기밖에 못 뛰는데 너무 막 기록 세우기용으로 막 그러는 거 아니냐.
그만해라 이랬어. 니 때문에 후회 못 뛰잖아. 네, 리춘수입니다. 네.
아니, 오늘 그 기사 이거 보셨어요? 이거?
뭘 자꾸 기사를 봐, 너는. 나는 생활이 없니? 뭔 기사야?
아니, 이 기사 이거.
아, 이거? 아, 이거는 안 봤어. 지금 보나. 세계 최고령 50 또 있어?
그러니까 세계 신기록 세우겠대요.
지금도 세계 신기록 아니냐? 왜냐, 프로 계약이니까 아무도 깨지 못하게 한다는 거야. 야, 60세면.
와.
내가 43이거든. 명보형 나이와 선홍형 나이보다 하나인가 두 개인가 많아. 이게 근데 해줘? 아니, 난 리스펙해. 리춘수를 사랑하시는 분들과 내 얘기를 경청한다면 무조건 이거는 스폰 관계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지. 왜 그러냐면 미우라 선배지. 요코하마 FC에 있을 때 이 선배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 왜 그치, 나 있을 때도 일본에 있었지.
그때도 같이 뛰었어요? 같이 붙어봤어요, 그러면?
그 2부, 나 1부, 나 2부. 근데 몸이 좋은데 그때도 요코하마 FC에서 미우라가 계약을 안 하면 스폰이 끊긴다 그랬었어. 지역 스폰들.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 현대 이런 기업 있잖아. 일본은 중소기업 잔잔한 기업 스폰들이 엄청나. 그 지역에서 그 스폰들이 미우라가 빠지면 계약을 안 해버리니까 미우라 돈 주는 게 스폰 받아서 주는 거니까 훨씬 많이 남아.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일본에 있을 때도 굉장히 많았어. 근데 자기도 몸 관리를 하면서 이 미우라 선배가 바꿔놓은 게 하나가 있었어. 야구같이 마무리 훈련. 이거를 해. 시즌이 끝나. 그러면 가족을 다 데리고 놀러 갈 겸 괌 같은 데에 가갖고 전주훈련지 있지. 거기를 먼저 가. 가서 1주, 2주 동안 훈련을 해. 마무리 훈련. 그러고 나서 시즌을 접는 거야. 그리고 1, 2주 쉬었다가 전주훈련을 가는 것처럼 그거를 하고 있더라고. 난 하는 것도 봤고. 이런 되게 체계적인 사람이야. 그래서 아마도 나이가 먹어도 기업 스폰도 있지만 자기가 완전히 못 뛰거나 뭐 진짜 안 되면은 못 하는 거잖아. 스폰을 떠나서.
그냥 부정적인 여론도 있더라고요.
뭐
왜냐면 한 시즌에 3경기밖에 못 뛰는데 너무 막 기록 세우기용으로 막 그러는 거 아니냐.
이런 거 가지고 뭐라 그럴 사람은 뭐라 그럴 수 있는 건데, 근데 네 돈으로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이 있음으로써 모든 게 이익이라면 내가 만약 구단의 사장이어도 미우라 하겠어. 세 경기 뛰기더라도. 그 다음에 계속 이걸로 일본 선수들의 몸 관리와 이런 것도 좋은 쪽으로도 많이 이제 나오잖아. 레전드에 대한 대우 막 이런 좋은 것도 나오기 때문에 항상 모든 일은 나쁜 얘기도 있지만 그쪽에서는 서로가 영향력적으로 좋다고 하고 내가 봐도 대단해. 처음에 한 50살까지는 나도 그랬어. 그만해라 이랬어. 니 때문에 후회 못 뛰잖아 이런 얘기도 했어. 근데 이 정도 까지 갈 정도면 이건 리스펙이 좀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세 경기든 한 경기든 뛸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야, 50세 걷는 것도 불편한 사람들이 있는데 경기장 안에 세 경기라도 들어간다는 거잖아. 그러면 젊은 이런 친구들하고 막 태클을 피해서 <laughs> 한다는 거 아니야. 어디 벤치 앞에 계속 서 있을진 않을 거 아니야.
근데 태클 배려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할 수도 있지. 이걸로 지게끔 배려는 안 하겠지. 그리고 돈도 안 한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자기 그냥 진짜로 축구를 사랑하고 해서 그래서 진짜 선수로서 뛸 수 있다고 자기는 아직까지도 체면에 걸고 살고 있고. 그래서 나는 리스펙이다.
그 강인이 얘기 그때 형이 했었잖아요. 쿠보나 이런 일본 선수 들어가면 기자들 막 3, 40명씩 가고 그러는데.
그렇죠. 그 에스파뇰 팀하고 연습 경기를 뛰는데 순스케는 1군이었는데 그때도 순스케 일본 기자들이 최고의 스타이기도 했지만 3, 40명이 와 있어. 솔직히 얘기할까? 흥민이 런던 토트넘에도 우리나라 기자 없어. 그 정도인데도 일본 선수였잖아. 난리 났어. 언론사의 힘이기도 하고 신문을 보는 일본과 인터넷을 보는 한국과의 차이이기도 하지. 아직까지도 지하철역에서 사람들이 신문 보고 그러는데 우리 지금 신문 보는 사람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언론사가 돈이 많은 거지. 요미우리 신문 이런 데는 야구단도 갖고 있지만 돈이 많으니까 어떠한 선수가 외국 간다면 다 파견하는 거야. 구단 직원들이 의문을 가져. 아시아는 똑같다고 보잖아. 왜냐 인터넷은 우리나라가 1등 아니야. 어떤 선수 한다면 올리는 거는 난리 나잖아. 근데 실질적으로 취재 가는 기자들은 없어. 나도 그렇게 느꼈고. 일본 선수 하나 가면 3, 40명이 가니까 와, 그렇게 많이 오니까 기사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 스폰이 붙고 그런 부분이 한국이 좀 약하고 일본이 원표 세요. 아시아 마케팅을 왜 합니까? 라고 내가 항상 얘기해. 돈이 되니까 하는 거지. 아시아가 축구에 지금 가능성도 있고 인구도 많고.
그래서 저희도 구독자가 늘어가지고 광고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그래서 PPL 들어왔는데.
들어왔다고?
예. 이게 네이버 유명 웹툰의 신의 탑이라고 알아요?
아, 이거 알아. 주은이가 신의 탑 보하고 지금 웹툰을 보니까 이거구나.
아, 신의 탑 좋아해? 넷마블에서 신의 탑 새로운 세계라는 게임을 만든 거예요. 이거 영상 한번 봐보실래요? 이거.
아, 이거 봤어. 광고.
봤다고요?
광고.
네.
신의 탑. 주은이 이거 맞구나.
넷마블 신의 탑 새로운 세계.
근데 이제 이 게임을 사전 등록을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정식 오픈이 7월 26일이라고 써있네.
그치.
그러니까 그 전에 사전 등록을 시켜준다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전 등록을 하면 이제 실제 판매 패키지 11만 9천 원짜리를 그냥 100% 주는 거예요.
11만 9천원 패키지인데 사전 등록을 하면 이걸 그냥 준다는 거야?
그렇죠, 준다고요.
와, 이거 남는 게 있나, 그럼? 그러면 일단 주은이가 좋아하니까 주은이한테는 링크를 보내야 되겠다.
이게 실제 판매용을 준다는 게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
나보다는 우리 구독자들이 더 좋다는 거 아니야. 그럼 해야 돼. 나 우리 구독자 위해서 죽음 빼고는 <laughs> 죽는 건 좀 그렇잖아. 죽는 거 빼고는 내가 다 하니까 해야 돼. 아, 결론은 이게 그런 거잖아. 그러면 다시 설명하면은 주은이가 좋아하는 신의 탑 웹툰을 가지고 넷마블에서 신작으로 신의 탑 새로운 세계라는 게임을 만든 거잖아. 11만 9천원짜리 패키지인데 사전 등록하면 이걸 공짜로 주겠다는 거야. 그럼 해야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리춘수입니다. 네.